자, 육 번. 지금 두 곡선의 교점에서 각 곡선에 대한 접선이 서로 수직이 되는 어떤 관계식을 찾으래. 그러면 이 교점을 A, B라고 했을 때 이 점은 두 곡선의 교점이라 그랬으니 반드시 어떤 관계식을 만족을 해야 되냐면 이 점을 이 식에 대입해도 만족을 해야 되고 이 점을 이 식에 대입을 해도 만족을 해야 돼. 아, 잠깐만, A, B라고 하면 근데 문자가 겹치니까 이거 A, B라고 하지 말고 음, 알파, 베타 뭐 이렇게 이제 한번 써보자. 그러면 어떤 관계식을 만족해야 된다는 거냐면 첫 번째 식에 알파, 베타를 대입을 하게 되면 지금 베타 세제곱은 알파 제곱 이런 관계식을 만족해야 되고, 두 번째로 a 제곱분의 알파 제곱 더하기 b 제곱분의 베타 제곱은 일, 얘도 만족을 해야 되는 거지. 그리고 접선이 서로 수직이라 그랬으니 각 곡선의 저 알파, 베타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찾아보면 첫 번째 y 삼승은 x제곱의 접선의 기울기를 찾아볼 거야. 근데 얘가 지금 음함수니까 한쪽으로 넘겨서 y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영이라는 식을 만든 다음에 dy dx를 한번 찾아보면 음함수 미분법 마이너스 붙이고 주어진 식을 y로 편미분, 그러니까 삼 와이 제곱분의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지. 자, 여기다가 알파 콤마 베타라고 하는 점을 대입을 해보면 지금 마이너스 사라지고 삼 베타 제곱분의 이 알파라는 어떤 기울기가 만들어지는 거고, 자, 두 번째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 요 곡선에 대해서도 접선의 기울기를 찾아보면 dy dx가 마이너스 붙이고 y로 편미분하게 되면 b제곱분의 이 와이, x로 편미분하게 되면 a제곱분의 이엑스 에다가 알파 콤마 베타를 대입해. 자, 그래서 식을 정리해보면 이 이가 약분된 상태에서 이거 마이너스 밖으로 빼고, 아, 그, 문자가 좀 헷갈리는데 a제곱 베타분의 b제곱 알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는 거지. 그래서 각 곡선의 접선의 기울기를 찾은 거고, 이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 기울기끼리 곱했을 때 반드시 마이너스 일이 만들어져야 돼. 그래서 삼 베타 제곱분의 이 알파 곱하기 마이너스 알파 제곱 베타 분의 아니지 a제곱 베타분의 b제곱 알파, 이걸 곱하게 되면 어, 서로 수직이라 그랬으니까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라서 예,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 한 번씩 곱해서 플러스로 바꿔주고 이 식을 조금 정리를 해보면 분자끼리 곱했을 때 이 알파 제곱 b제곱은 양변에다가 삼 베타 제곱 알파 제곱 베타를 쫙 곱하게 되면 삼 에이 제곱 베타 세제곱이 돼. 자, 이 상태에서 알파 콤마 베타라고 하는 점은 요런 관계를 반드시 만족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알파 제곱 자리에다가 뭘 집어넣을 수가 있냐면 베타 세제곱을 갖다가 집어넣을 수가 있어. 그래서 어, 알파 제곱 자리에다가 베타 세제곱이라는 걸 집어넣게 되면 이 베타 세제곱 비제곱은 삼 에이 제곱 베타 세제곱이 만들어지는데, 자, 이거 한쪽으로 넘겨서 이거 베타 세제곱으로 묶어보면 베타 세제곱 이 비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은 영. 자, 이런 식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럼 우리가 여기서 뭘 알아낼 수가 있냐면 베타가 영이던가 이 비제곱이 삼 에이 제곱이다. 자, 요런 이제 두 가지 관계가 만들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만약에 베타가 영이게 되면 이 베타라고 하는 점은 다시 한 번 더 이 조건을 반드시 만족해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 위에 식에다가 베타 자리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자연스럽게 알파가 영이 된단 말이야. 근데 알파가 영이 되게 되면 지금 이제 알파 콤마 베타가 영 콤마 영이 되는 건데, 이 영 콤마 영이라고 하는 점은 이 두 번째 식을 만족을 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알파 콤마 베타가 반드시 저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을 시켜야 된다 라고 했으면 여기서 알파 콤마 베타는 절대로 영 콤마 영이 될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베타는 영일 수가 없는 거라서 그런 조건을 만족시키는 관계식은 이 비제곱이 삼 에이 제곱이다. 그래서 이 비제곱이 삼 에이 제곱이다 라고 이제 표현이 되고 있는 사 번이 정답이 되겠지.